인터넷 최저가, 어, 둘 다 가격이 동일하네요. 이 인치, 삼 인치 구분 없이 삼만 이천 원.
예.
삼만 이천 원. 또 이만 몇천 원 이런 거보다 확 가서 만 원대를 좀 부르는 게 어떨까. <laughs> 만 원대도 많잖아요. 막 만 구천구백 원, 아, 만 구천팔백 원.
그렇죠.
그런 것도 만 원대가 될 수 있으니까.
엄청난 금액을 부르고 계십니다. <laughs>
그래도 좀 이런 거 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이거 바꿔 끼우기만 해도 된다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좀 이걸 바라보고 있는 우리 인테리어 실장님들, 대표님들도 좀 싼 가격에 한번 좀 써보고 싶은 아이오티를 써본다 라면은 좀 좋은 게 아닐까.
그러시면 히트에서 많이 팔아주신다는 조건으로 해가지고, 예, 예.
어, 우리 마케팅팀, 우리 피디님들 여기 계시거든요. 능력껏 많이 팔아보는 걸로. <laughs> 어.
<laughs> 그러면 최대한 맞춰보겠습니다.
아이오티를 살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오직 지금 제가 봤을 때 오케이만 할 수 있는 가격이다.
예. 예, 맞습니다.
자,